최근 십 년간 출제비중이 가장 높은 항목순으로 민법 및 민사특별법 중요지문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시간이 없으실 때 앞에서부터 한번이라도 더 들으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민법 및 민사특별법 시험은 물권법 부분에서 약 십사 문제, 민법 총칙과 계약법 부분에서 각각 열 문제, 민사특별법 부분에서 약 여섯 문제 순으로 나왔으므로 시간이 없으실 때는 물권법, 계약법, 민법 총칙 순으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챕터 일. 계약법 총론.
일 번 피담보채권을 변제할 의무와 근저당권 설정 등기 말소 의무는 동시이행 관계가 아니며 피담보채무의 변제가 선의행위무이다. 이 번 매도인의 토지거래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할 의무와 매수인의 매매대금 지급 의무는 동시이행 관계가 아니다. 삼 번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해 등기된 임차권 등기 말소 의무보다 보증금 반환 의무가 먼저 이행되어야 할 의무이다. 사 번 청약자의 의사표시나 관습에 의하여 승낙의 통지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 계약은 승낙의 의사표시로 인정되는 사실이 있는 때에 성립한다. 오 번 계약의 합의해제에 관한 청약에 대하여 상대방이 조건을 붙여 승낙한 때에는 그 청약은 효력을 잃는다. 육 번 토지에 대한 매매계약 체결 전에 이미 그 토지 전부가 공용 수용된 경우에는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 인정될 수 있다. 칠 번 계약상의 채권을 양수한 자나 그 채권 자체를 압류 또는 전부한 채권자는 제삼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팔 번 채권자의 수령지체 중 당사자 모두에게 책임 없는 사유로 불능이 된 경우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구 번 계약의 상대방이 수인인 경우 해제권자는 그 전원에 대하여 해제권을 행사하여야 한다. 십 번 매도인 갑과 매수인 을이 계약을 하면서 그 대금을 병에게 지급하기로 하는 제삼자를 위한 계약을 체결하였다. 을은 갑의 병에 대한 항변으로 병에게 대항할 수 없다.
챕터 육. 담보물권.
일 번 저당권은 그 담보한 채권과 분리하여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다. 이 번 건물에 대한 저당권의 효력은 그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하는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에도 영향을 미친다. 삼 번 저당권으로 담보한 채권이 시효완성으로 소멸하면 저당권도 소멸한다. 사 번 저당권이 설정된 토지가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협의 취득된 경우 저당권자는 그 보상금에 대하여 물상대위권을 행사할 수 없다. 오 번 저당부동산의 제삼 취득자는 부동산의 보존 개량을 위해 지출한 비용을 그 부동산의 경매대가에서 우선 변제받을 수 있다. 육 번 저당권의 효력은 저당부동산의 압류가 있은 후에 저당권 설정자가 그 부동산으로부터 수취한 과실 또는 수취할 수 있는 과실, 차임채권에도 효력이 미친다. 칠 번 유치권이 인정되기 위한 유치권자의 점유는 직접 점유이든 간접 점유이든 관계없다. 팔 번 유치권자는 유치물의 보존에 필요한 경우 채무자의 승낙 없더라도 유치물을 사용할 수 있다.
구 번. 임차인은 임대인과의 약정에 의한 권리금 반환 채권으로 임차 건물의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다. 십 번. 토지의 저당권이 설정될 당시 지상의 건물이 존재하고 있었고 그 양자가 동일 소유자에게 속하였다가 그 후 저당권의 실행으로 토지가 매각되기 전에 건물이 제삼자에게 양도된 경우에도 법정지상권이 인정된다.
챕터 오 용익물권.
일 번. 지상권자의 지료지급 연체가 토지 소유권의 양도 전후에 걸쳐 이루어진 경우 토지 양수인에 대한 연체기간이 이 년이 되지 않는다면 지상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없다. 이 번. 분묘기지권을 시효 취득한 자는 토지 소유자가 지료지급 청구를 한 날부터 지료를 지급하여야 한다. 삼 번. 지상권자는 지상권 설정자의 동의가 없어도 지상권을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다. 사 번. 법정지상권자는 그 지상권을 등기 없어도 지상권을 취득할 당시에 토지 소유자로부터 토지를 양수한 제삼자에게도 대항할 수 있다. 오 번. 지상권의 소멸 시 지상권 설정자가 상당한 가액을 제공하여 공작물 등의 매수를 청구한 때에는 지상권자는 정당한 이유 없이 이를 거절하지 못한다. 육 번. 지료의 지급은 지상권의 성립요건이 아니다. 칠 번. 일필 토지의 일부에 대해서도 지역권을 설정할 수 있다. 팔 번. 점유로 인한 지역권 취득기간의 중단은 지역권을 행사하는 모든 공유자에 대한 사유가 아니면 그 효력이 없다. 구 번. 건물에 대한 전세권이 법정갱신되는 경우 그 존속기간은 정하지 않은 것으로 본다. 십 번. 전세금의 지급은 반드시 현실적으로 수수되어야 하고 기존의 채권으로도 갈음할 수 있다.
챕터 사 소유권.
일 번. 타인의 토지를 통과하지 않으면 수도를 설치할 수 없는 경우 토지의 소유자는 그 타인의 승낙이 없이도 수도를 시설할 수 있다. 이 번. 서로 인접한 토지의 통상에 경계표를 설치하는 경우 설치 비용은 다른 관습이 없으면 쌍방이 절반하여 부담하며 측량 비용은 토지의 면적에 비례하여 부담한다. 삼 번. 건물을 축조하면은 특별한 관습이 없으면 경계로부터 그 건물의 가장 돌출된 부분까지 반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어야 한다. 그러나 건축에 착수한 후 일 년을 경과하거나 건물이 완성된 후에는 손해배상만을 청구할 수 있다. 사 번. 갑과 을이 공유하는 토지가 갑의 토지와 지의 토지로 분할됨으로 인하여 갑의 토지가 공로에 통하지 못하게 된 경우 갑은 공로에 출입하기 위하여 지의 토지를 통행할 수 있으나 을에게 보상할 의무는 없다. 오 번. 토지 분할로 무상주위 토지 통행권을 취득한 분할 토지의 소유자가 그 토지를 양도한 경우 양수인에게는 무상주위 토지 통행권이 인정되지 않는다. 육 번. 취득 시효 완성 후 등기 전에 원소유자가 시효 완성된 토지에 저당권을 설정하였고 등기를 마친 시효 취득자가 피담보 채무를 변제한 경우 원소유자에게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칠 번 취득시효는 점유를 그 내용으로 하므로 목적물을 점유하지 않는 저당권에 대해서는 취득시효가 인정되지 않는다. 팔 번 시효 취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 기청구권이 발생하면 부동산 소유자와 시효 취득자 사이에는 법률 규정에 의한 등기청권이 발생한 것이므로 계약상의 채권관계가 성립한 것은 아니라고 본다. 구 번 시효 취득을 주장하는 점유자는 자주점유가 추정이 되므로 입증 책임이 없다. 십 번 건물임차인이 권원에 기하여 증축한 부분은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있어야 임차인의 소유에 속한다.
챕터 이 매매.
일 번 매수인이 선의인 경우에는 대금감액 청구권 또는 계약해제권 및 손해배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 번 매매계약에 관한 비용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당사자 쌍방이 균분하여 부담한다. 삼 번 담보책임에 대한 권리행사기간은 매수인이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 년 이내이다. 사 번 예약완결권을 행사기간 내에 행사하였는지에 관해 당사자의 주장이 없다라도 법원이 당연히 직권으로 조사하여 재판에 고려하여야 한다. 오 번 계약금만 수령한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계약의 이행을 최고하고 매매잔금의 지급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한 경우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육 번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만 지급한 상태에서 거래허가를 받은 경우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매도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칠 번 잔존한 부분만이면 매수인이 이를 매수하지 않았을 경우 선의 매수인은 계약 전부를 해제할 수 있다. 팔 번 갑이 을에게 토지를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하였다. 토지 위에 설정된 지상권으로 인하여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을이 선의의 경우에 한하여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구 번 담보책임의 면책특약이 있는 경우 매도인은 알면서 고지하지 않은 하자에 대해서도 그 책임을 진다. 십 번 환매등기가 경료된 나대지의 건물이 신축된 후 환매권이 행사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건물을 위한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 발생하지 않는다. 십일 번 매매 목적인 권리의 전부를 이전할 수 없게 된 경우 매도인은 선의의 매수인에게 이행이익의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
챕터 사 법률행위의 대리.
일 번 대리인에 대한 본인의 금전채무가 기한이 도래한 경우 대리인은 본인의 허락 없어도 그 채무를 변제할 수 있다. 이 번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지 않은 임의대리인은 은행예금을 찾아 보다 높은 금리로 개인에게 빌려주는 행위를 할 수 없다. 삼 번 갑의 대리인 을은 을 갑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없으면 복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한다.
사 번. 복대리인의 대리행위에 대하여도 표현대리에 관한 규정이 적용될 수 있다. 오 번. 상대방의 유권대리 주장에는 표현대리의 주장도 포함된 것으로 볼 수 없다. 육 번. 대리권 없는 을이 갑의 이름으로 갑의 부동산을 병에게 매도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주었다. 그 후 을이 갑 단독 상속받은 경우 을은 무권대리를 이유로 병에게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 칠 번. 대리권 소멸 후에 표현대리가 인정되고 그 표현대리의 권한을 넘는 대리행위가 있는 경우에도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팔 번. 복대리에도 무권대리 규정이 적용된다.
챕터 오. 무효와 취소.
일 번. 취소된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무효인 것으로 본다. 이 번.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에 관하여 법정 추인이 되려면 취소권자가 취소권의 존재를 인식할 필요는 없다. 삼 번. 취소권의 법적 성질은 형성권이다. 사 번. 제한 능력을 이유로 법률행위가 취소된 경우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현존이익의 한도 내에서 반환하면 된다. 오 번. 취소권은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삼 년 내에 법률행위를 한 날로부터 십 년 내에 행사하여야 한다. 육 번. 갑은 토지거래허가구역 내 자신의 토지를 을에게 매도하였고 곧 토지거래허가를 받기로 하였다. 갑은 계약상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해제할 수 없다. 칠 번. 사회질서에 위반한 조건이 붙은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팔 번. 무효인 가등기를 유효한 등기로 전용하기로 약정하면 그 가등기는 소급하여 유효한 등기가 될 수 없다. 구 번. 제한능력자의 법률행위에 대한 법정 대리인의 추인은 취소의 원인이 소멸되기 전이라도 추인하면 그 효력이 있다. 십 번. 제한능력자가 취소의 원인이 소멸된 후에 이의를 보류하지 않고 채무 일부를 이행하면 추인한 것으로 본다.
챕터 사. 임대차.
일 번. 임대인에게 임대 목적물에 대한 소유권 기타 임대 권한이 없더라도 임대차 계약은 성립할 수 있다. 이 번. 임대차가 묵시로 갱신된 경우 전 임대차에 대하여 제삼자가 제공한 담보는 원칙적으로 소멸한다. 삼 번. 임차인은 임대인에 대하여 필요비 및 유익비를 청구할 수 있다. 사 번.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대차는 이를 등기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임차인이 그 지상 건물을 등기한 때에는 제삼자에게 대하여 임대차의 효력이 생긴다. 오 번. 건물 임차인이 그 사용의 편익을 위해 임대인으로부터 부속물을 매수한 경우 임대차가 종료할 때 임대인에게 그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육 번. 민법상 임대차에 있어서 최장 존속기간의 제한이 없으므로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당사자가 자유로이 약정할 수 있다. 칠 번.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임대차 기간이 만료하면 임차인이 지상 건물을 철거하기로 한 약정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무효이고 Y 건물이 무허가 건물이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갑의 지상물 매수 청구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팔 번. 연체 차임액이 일기의 차임액에 이르면 건물임대인이 차임연체로 해지할 수 있다는 약정은 무효이다. 임차인이 연체한 차임이 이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구 번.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그 권리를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지 못한다. 단, 양도 및 전대에서 임대인의 동의를 요하지 않는다는 특약이 있는 경우에는 유효하다. 십 번. 건물임대인 갑의 동의를 얻어 임차인 지병과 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그 건물을 인도해 주었다. 갑과 을의 합의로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어도 병의 권리는 소멸하지 않는다.
챕터 이. 법률행위.
일 번. 소유권의 포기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이다. 이 번. 임대차 계약의 해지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이다. 삼 번. 무권대리행위에 대한 추인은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이다. 사 번. 합의해제는 계약에 해당한다. 오 번. 지상권 설정 계약은 처분행위에 해당한다. 육 번. 무효행위 전환에 관한 규정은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적용될 수 있다. 칠 번. 농지취득자격증명은 농지매매계약의 효력 발생 요건이 아니다. 팔 번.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허위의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행위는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가 되지 않는다. 구 번. 상대방에게 표시되거나 알려진 법률행위의 동기가 반사회적인 경우 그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십 번. 대리인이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이루어진 부동산의 이중매매는 본인인 매수인이 그러한 사정을 몰랐어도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로 무효가 된다. 십일 번. 공인중개사법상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를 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규정은 단속법규에 해당한다.
챕터 이. 물권의 변동.
일 번. 소유권과 저당권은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이 번. 부동산 매수인이 그 목적물을 인도받아 이를 사용 수익하고 있는 이상 그 매수인의 등기 청구권은 시효로 소멸하지 않는다. 삼 번. 미등기 건물의 매수인은 그 건물의 불법 점유자에 대하여 직접 자신의 소유권에 기한 명도를 청구할 수 없다. 사 번. 합유지분 포기에 따른 물건 변동의 효력은 등기를 필요로 한다. 오 번. 엑스토지는 갑, 을, 병으로 순차 매도되고 삼자 간에 중간 생략 등기에 합의를 하였다. 이 경우 갑의 을에 대한 매매대금 채권의 행사는 제한되지 않는다. 육 번. 갑의 토지 위에 을이 한 번 저당권, 병이 두 번 저당권을 가지고 있다가 을이 증여를 받아 토지 소유권을 취득하더라도 한 번 저당권은 소멸하지 않는다. 칠 번. 점유 취득시효의 완성으로 점유자가 소유자에 대해 갖는 소유권 이전 등 기청구권은 통상의 채권양도 법리에 따라 양도될 수 있다. 팔 번. 현물분할의 합의에 의하여 공유토지에 대한 단독 소유권을 취득하는 경우는 등기를 하여야 소유권 취득의 효력이 생긴다. 구 번. 강제경매로 인해 성립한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을 법률행위에 의해 양도하기 위해서는 등기가 필요하다. 십 번. 매매계약의 취소로 인한 매도인의 매수인에 대한 등기 청구권은 물권적 청구권에 해당한다.
십일 번 등기를 요하지 않는 물건 취득의 원인인 판결이란 형성판결을 의미한다. 십이 번 가등기는 물권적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해서는 할 수 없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일 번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은 임차인이 당해 주택에 거주하면서 직접 점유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타인의 점유를 매개로 간접 점유하는 경우에도 인정될 수 있다. 이 번 주민등록의 신고는 행정청에 도달한 때가 아니라 행정청이 수리한 때 효력이 발생한다. 삼 번 자기 명의의 주택을 명도하면서 동시에 그 주택을 임차하는 경우 매도인이 임차인으로서 가지는 대항력은 매수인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된 다음 날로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사 번 대항력 있는 주택임대차가 기간 만료로 종료된 상태에서 임차주택이 양도되더라도 임차인은 이 사실을 안 때로부터 상당한 기간 내에 이의를 제기함으로써 승계되는 임대차 관계의 구속에서 벗어날 수 있다. 오 번 임차인이 가족과 함께 주택에 대한 점유를 계속하고 있으면서 가족의 주민등록을 그대로 둔 채 임차인만 주민등록을 일시 다른 곳으로 옮긴 경우에도 대항력을 상실하지 않는다. 육 번 임차권 등기 명령의 집행에 따라 주택 전부에 대해 타인 명의의 임차권 등기가 끝난 뒤 소액보증금을 내고 그 주택을 임차한 자는 최우선 변제권을 행사할 수 없다. 칠 번 임대차 성립 시의 임차주택과 그 대지가 임대인의 소유인 경우 대항력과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은 대지만 경매되더라도 그 매각대금으로부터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다. 팔 번 소액임차인은 경매 신청의 등기 전까지 대항요건을 갖추면 최우선 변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 최우선 변제의 경우에는 확정일자는 필요 없다. 구 번 갑이 그 소유의 X주택에 거주하려는 을과 존속기간 일 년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임대차 계약이 묵시적으로 갱신된 경우 을은 언제든지 갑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 십 번 을은 갑 소유의 X주택의 임대차 계약을 갑과 체결한 다음 즉시 대항요건을 갖추고 확정일자를 받아 현재 거주하고 있다. 을은 임대차가 끝나기 전에 X주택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법원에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할 수 없다. 십일 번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경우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지 않는다.
챕터 오.
주택임대차보호법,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일 번 명의신탁에 의하여 부동산 소유자로 등기된 자의 점유는 그 권원의 성질상 타주점유에 해당한다. 이 번 갑과 을이 묵시적으로 명의신탁약정을 한때에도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이 적용된다. 삼 번 명의신탁약정의 무효와 등기에 의한 물건 변동의 무효로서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사 번 삼자 간 등기명의 신탁의 경우 수탁자가 자진하여 신탁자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주더라도 그 등기는 유효하다. 오 번 법령상의 제한을 회피하기 위해 배우자 명의로 명의신탁을 한 경우는 명의신탁약정과 등기에 의한 물건 변동이 무효이므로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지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는 없다.
육 번 무효인 명의신탁약정에 기하여 타인 명의의 등기가 마쳐졌다면 그것은 당연히 불법원인급여에 해당하지 않는다. 칠 번 채무변제를 담보하기 위해 채권자가 부동산 소유권을 이전받기로 하는 약정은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의 명의신탁약정에 해당하지 않는다.